자, 지금 주행 중에 smart cruise control을 테스트하고 있는데요. 앞차가 멈췄을 때 stop and go 기능까지 있습니다. 삼성의 SM6는 stop and go가 없죠. 자, 더 뉴 말리부에는 앞차가 멈추게 되면 자동적으로 멈추고요. 앞차가 출발하면 여기 리셋 버튼 있죠. 이거 한 번만 딸깍 눌리시면 다시 따라서 출발하는 기능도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뿐만 아니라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까지 돼 있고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그러니까 브레이크까지 개입을 하기 때문에 거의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지 않나 싶습니다. 특히 막히는 출퇴근 시간에는 이 기능을 사용하시면 좀 더 편안한 출퇴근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자, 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2021년이 얼마 안 남았죠. 한 이틀 남았나요? 제가 영상 촬영하고 올리면 아마 거의 2022년이 다 돼 갈 것 같은데요. 마무리들 이건 마무리 멘트인데 나중에 마무리 멘트 따라갈게요. 자, 오늘 추천드릴 차량 옆에 있는 쉐보레의 더뉴 말리부라는 차량입니다. All New 말리부에서 풀 체인지가 된 차량인데 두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downsizing된 1.35 엔진 터보와 2.0 터보 엔진이 있는데요. 이번 차량은 2.0 터보입니다. 250마력이 넘고요. 연비는 한 11km 정도 나오는 차량입니다. 2.0의 터보가 장착됐기 때문에 이렇게 마력이 높고 달리기를 잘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차량 소개부터 간단히 시켜드리면요. 외관만 딱 봐도 어떤 모델인지 아시겠죠? 이번 차량은 2.0 터보의 퍼펙트 블랙이라는 모델입니다. 가장 높은 등급의 차량이고요. 신차 금액도 가장 높습니다. 일반 퍼펙트 블랙이랑 좀 다르게 크롬 라인들이 싹 다 사라졌죠. 말 그대로 완벽한 블랙을 만들어 놨습니다. 원래 휠만 이렇게 블랙 휠이 장착됐는데 전차주분께서 크롬 도장이 된 부분을 싹 다 블랙으로 도색을 하셔서 이렇게 멋진 차량이 탄생했습니다. 자, 연식은 2019년 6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21,000km 주행했습니다. 외판부의 교환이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판매되는 금액이 2,580입니다. 이번 차량의 신차 금액이 약 3,585만원인데요. 신차 금액에서 딱 1,000만원 빼고 2,850만원 판매 중에 있습니다. 자, 이번 더 뉴 말리부의 사고 이력조회도 해봤는데 사고는 한 건 있었습니다. 앞에 범퍼를 교체를 하면서 약 100만원이 좀 넘는 금액의 자가 수리를 하셨는데요. 범퍼는 플라스틱 부품이기 때문에 성능 기록부상으로는 교환이 없는 무사고 차량으로 나옵니다. 그 이외에는 1인 차주가 관리한 차량이고요. 당연히 전손 침수 도난 피해 없는 차량입니다. 이제 2년이 약간 지난 차량인데 굳이 하체 점검을 해도 될까라는 생각을 했지만 그래도 부식이나 사고 유무를 보기 위해서 하체 점검을 하게 됐습니다. 당연히 누유가 있거나 누수가 있는 차량은 아닙니다. 혹시나 누유나 누수가 있어도 이번 차량은 엔진 미션 5년에 10만 킬로까지 무상 보증이 남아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간단하게 하체 점검하고 실내외 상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점검할 더뉴 말리부 하체부터 보겠습니다. 크게 볼 건 없는데요. 우선 머플러 부식 이런 거 보시면 돼요. 머플러에는 부식 없이 깔끔하고요. 말리부 머플러에 보시면 이렇게 숨구멍이 하나 뚫려져 있습니다. 일부러 뚫어 놓은 거고요. 쌓여있던 수증기가 액화되면서 흘러내리라고 이렇게 숨구멍을 뚫어놨습니다. 반대쪽도 동일한 위치에 숨구멍이 이렇게 뚫려져 있죠. 뼈대 부분이나 아니면 볼트 부분에도 부식 없습니다. 이번 차량 부식하고 전혀 관계없고요. 자, 뒷타이어는 거의 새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한 80%, 90% 남았고요. 브레이크 라이닝도 교체한 지 얼마 안 되셨습니다. 특이하게 assist arm이 이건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네요. 싸구려 부품은 아닌 것 같고요. 각종 쇼바나 링크 이런 것도 터지지 않았어요. 자, 지금 보시는 게 엔진 미션인데 자, 지금 보시는 부분이 엔진과 미션입니다. 이번 차량은 엔진, 미션 및 소모품까지 쉐보레 보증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누유가 생겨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누유 자체가 없어요. 자, 앞쪽 타이어도 한 80% 이상 남았네요. 앞뒤 타이어가 최근에 교체된 것 같고요. 앞쪽에 브레이크 라이닝도 한 60%, 70% 남아있습니다. 자, 지금 상태를 보면 각종 링크나 부싱들, lower arm 이런 상태로 보면 신차의 한 90% 수준까지는 돼 있다 보시면 됩니다. 진짜 깔끔하고요. 뭐 이런 차는 특별히 관리를 안 해도 이 정도로 깔끔합니다. 반짝반짝 빛나죠. 누유 전혀 없고요. 그냥 새 차라고 생각하셔도 될 정도 같습니다. 자, 국산차보다는 좀 큼지막한 센터 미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미션 마운트인데요. 미션의 떨림이나 차체 떨림을 좀 막아주는 장치인데 확실히 부드러운 주행에서는 이 마운트가 얼마나 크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것 같아요.
자, 이번 더뉴 말리부 외관 상태 보겠습니다. 퍼펙트 블랙 차량이고요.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번 차량의 옵션을 제대로 설명해 주실 쉐보레의 고객센터 여직원을 바꿔드리겠습니다. 여보세요?
감사합니다. 쉐보레 고객센터 김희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예, 차량 출고할 때 사양 조회 좀 하려고요.
2019년 6월 28일 출고된 더뉴 말리부 2.0 터보 가솔린 차량이고요. 스페셜 에디션 중에서 퍼펙트 블랙 등급의 오토 차량인 것으로 확인되고요. 추가 옵션 사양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와 LED 헤드램프, 마지막으로 prime safety pack 총 3가지 옵션 확인되고 있습니다.
아, 혹시 신차 출고 당시 금액 알 수 있을까요?
저희가 옵션 가격이나 별도로 안내해드려도 괜찮으십니까?
네, 부탁드릴게요.
네, 당시 가격표상 가격만 확인 가능하고요.
네.
퍼펙트 블랙 등급의 가격은 3,279만 원이고요.
네.
파노라마 선루프는 94만 원, LED 헤드램프 54만 원, 프라임 세이프티 팩 158만 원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상담사 김였습니다.
네.
자, 이렇게 설명드렸던 것처럼 옵션이 빠진 게 없습니다.
네.
안전사항 옵션으로 전방 추돌 방지랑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레이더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외관에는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 헤드램프도 HID 헤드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넣을 수 있는 모든 옵션을 다 때려 넣었던 차량입니다. 블랙휠에 기스 없이 깔끔하고요. 자, 이런 데 보시면 손이 많이 가는 부분에 기스 방지용으로 필름을 다 붙여놨습니다. 마찬가지 뒤쪽도 보시면 트렁크 열어볼게요. 자, 아래쪽에도 보시면 필름지가 이렇게 다 붙어져 있죠. 그래서 손이 많이 가거나 기스가 날 것 같은 부분에는 이렇게 필름으로 보호를 다 해두었습니다. 자, 트렁크 안쪽에 마감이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사고 없고 침수나 그런 흔적은 전혀 없습니다. 깔끔하네요. 자, 이번 더뉴 말리부 실내 한번 보겠습니다. 실내에는 뭐 들어갈 수 있는 옵션이 다 들어갔기 때문에 풀 옵션 차량이거든요. 보시면 메모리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전동 시트 모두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핸들에 보시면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되어 있고요. 앞차와 추돌을 방지하는 전방 추돌 경보 방지 시스템까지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위쪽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아닌데요. 여기를 통해서 앞차와 추돌이 거의 될 때 경보를 해줍니다. 여기서 아마 빛이 나오면서 알림이 뜰 겁니다. 자, 센터 fascia에는 순정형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는데 옛날에 쉐보레 차량들은 마이링크라고 해서 내비게이션을 단자랑 연결해서 사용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의 내비게이션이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보시면 주차 보조선이 이렇게 움직이는 고급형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자, 그 아래쪽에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모두 다 장착이 됩니다. 통풍 시트가 색깔이 똑같이 주황색, 주황색 다 똑같아요. 원래 국산차는 어떤 건지 아시죠? 버튼 시동 스타트에 보시면 아이언맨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 아이언맨 에디션인가요? 자, 그 밑으로 내려가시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되어 있고요. 스파크 키 아닙니다. 요 더뉴 말리부 키입니다. 자, 그 앞쪽에는 미끄럼 방지 센서, 전방 센서 요렇게 장착이 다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하이패스 ECM 룸미러 되어 있고요. 자, 썬루프는 잘 열리고요. 닫히는 게 제일 중요하죠. 닫히는 것도 부드럽게 잘 닫힙니다. 좋네요. 썬루프 근데 약간 작죠? 뒤쪽에서 한번 더 볼게요. 뒤쪽에서는 확실히 보니까 약간 한 뼘 정도가 국산차에 비해 좀 작습니다. 아, 이것도 국산차죠. 미국 차인 줄. 자, 뒤쪽에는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요. 가죽 시트가 굉장히 새 것과 같습니다. 뒷좌석에 당연히 에어 벤트 마련되어 있고, 그 밑에 12V 아울렛 되어 있고, 110V 인버터인 줄 알았는데 이게 USB 충전기네요. USB 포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센터 콘솔 지나서 앞쪽에 쭉 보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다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매뉴얼은 보시라고 이렇게 열어놨고요. 위쪽에 담배 자국 없이 담배 냄새 안 나는 차량입니다. 가죽 시트도 물론 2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가죽 시트 상태 굉장히 좋고요. 아까 같이 보셨던 것처럼 실내나 외관도 굉장히 만족스러우실 겁니다. 신차에서 1000만원 딱 빼고 판매 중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더뉴 말리부 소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번 차량은 신차 금액이 3,585만원, 판매되는 금액은 2,580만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1인차로 관리했고요. 실내 외관뿐만 아니라 하체까지도 거의 신차 수준에 가깝게 관리가 된 차량입니다. 중형 차량 중에 재미있는 드라이빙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2.0 터보 한번 구입해 보시고요. 자, 오늘 차량 소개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이제 2021년도 다 지나갔습니다. 다가오는 2022년도에는 올해 못 이뤘던 꿈들이나 아니면 진짜 해봐야지 하는 일들이 있었잖아요. 그런 거를 2022년에 꼭 한 번씩 이루고 하시길 바랍니다. 차파는 최부장도 올해는 좀 아쉬웠는데 내년에 좀 더 재밌는 컨텐츠가 뭘까 생각해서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차파는 최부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님과 3년 정도 저를 응원해주신 진짜 애틋한 구독자님들이 몇 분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께 한 분씩 찾아뵙지 못해서 정말 아쉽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내년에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끝까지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차파는 최부장이었습니다.